자, 오늘 TJ 도전, TJ 성물, 네, 도전 한번 4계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전설 성물이 없는데요. 전설 성물이 없는데, 재물은 있는 캐릭도 있고 없는 캐릭도 있긴 합니다. 예, 한데 최대한 재물 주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제 전설 성물이 좀 나올 때가 됐는데, 아, 진짜 안 나오네요. 예. 일단 한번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설 성물. 자, 가볼게요. 성물. 이거 맞네. 한번 돌리고. 자, 고급. 그렇지. 재물 좋았고. 전설인가? 그렇지. 가자. 뭐 가냐? 뭐 가야 되냐? 근데 잠깐만. 아, 법사 캐릭인데 뭐 가야 되죠, 이거? 법사 캐릭인데? 아, 일단 잠깐만 보고요. 계랭이 지팡이 가야 되나? 성물 일단 보죠. 신화 전 법사 계정이 <laughs> 한 개 있고, 아, 다 근거리 캐릭이라 가지고 이거, 아, 이게 나그바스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계랭 한번 볼게요. 이게 지금 잠깐만, 계랭이 딱 보이네. 계랭이 지팡이 마음영주 2 올라가네. 와, 스펠 파워. 아, 근데 이거 지금, 스펠 파워 어차피 올라가니까 이게 지금 이 캐릭이 지금, 근거리 캐릭이군요. 법사 캐릭이, <laughs> 본캐가 법사긴 한데 지금 나머지는 다 근거리 캐릭이란 말이죠. 예, 지금 계정이 캐릭이 6개나 있는데 5개 계정이 캐릭이 근거리라서 본캐는 법사인데도, 예, 나그바스로 가야 되겠네요. 뭐 법사도 쓸 수 있으니까, 예, 갑니다. 나그바스 지팡이가 전천후니까 이거는 없는 게 없네요. 자, 첫 번째 TJ 도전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컬렉션을 맞춰야 되나? 아, 나 슬로우가 안 되네. <laughs> 갑니다. 첫 번째 도전. 3, 2, 1. 뭐라도 뜨면 좋다. 제발! 제발! 자, 첫 번째. 야, 진짜 TJ 이제 안 되네, TJ가. 예? 자, 두 번째 도전 갈게요. 야, TJ가 언젠가부터 잘 안 되네, 이거. 아, TJ 한 개는 꼭 성공했는데, 지금까지 잘. 이제 운빨이 다 됐나, 진짜?
자, 1패 1패 중이고요. 아, 사냥터에서 하면 안 돼. 사냥터에서 하면 안 되고 연구실 갑시다. 연구실. 아, 밀어보겠습니다. 세이론 합성 1패고요. 자, 요거는 용까지 재물 줄게요. 용재물. 제발 떠야 된다. 3, 2, 1. 제발. 그리고 생으로. 야, 느낌이 왜 이렇게 안 뜰 것 같지? <laughs> 큰일 났네, 저번. 야, 저번에 이어서 이거 왠지 느낌이 안 뜰 것 같은 느낌이 자꾸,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자, 갑니다. 야, 제발 떠라, 제발. 부탁한다. 아, 이 캐릭터 진짜 중요한데. 다바스 방이. 3, 2, 1. 하나만. 제발! 스투! 아, 씨. 자. 야, 잠깐만. 또 한 번 도전합니다. 나올 수 있습니다. 3패. <laughs> 나올 때 됐다, 이제. 아, 진짜. 나야 된다. 3, 2, 1. 제발! 아, 야, 씨. 뭐가 쭉 부르냐, 잠깐만. 아, 씨. 아, 씨. 올라간 것도 없네. 자, 실패했고요. 야, 몇 편입니까, 지금? 와, 본캐로 하면 안 되겠다, 지금. 본캐로 하면 다 실패하네. 자, 갑니다. 아, 성공해야 되거든요, 지금. 이거 성공해야 되는데. 실패하면 안 되는데, 지금. 아, 4패입니까 지금? 아, 실패하면 안 돼 지금. 아, 성공해야 되는데 진짜 중요한데 지금 상당히. 갑니다. 이것도 점수 한 번 더 나네요. 두 번까지 가능했다 이것도. 실패하면은 <laughs> 성공해야 되는데. 4패입니까 지금? 갑니다. 하, 하나만 뜨라 제발. 와, 진짜 이거 선물은 너무 안 뜬다. 예? 3, 2, 1. 전설 가자. 제발 제발. 와, 4개 했었는데 그게 안 뜬다. 야, 한 개의 영웅이었는데. 야, 이럴 수가 있네 지금. 지금 밖에 장모님 있어가지고 지금 소리도 못 지겠다 지금 크게. 아니면 지금 난리. <laughs> 자, <laughs> TJ 갑니다. 아, 미쳐버리겠네 이거. 응? 잠깐 발록의 검, 잠깐만요. 발록의 검은 옵션이 어떻게 됩니까 지금? 아, 이거 필요 없네. 아, 미쳐버리겠는데. 잠깐만. 자, 지팡이 갑니다. <laughs> 김서방이 그러니까 야, 떠도 소리 지를 거고 안 떠도 소리 지르는데 어떻게든 요거도 먹겠네. 갑니다. 제발 선물 더 진짜 전설하게 트자. 진짜 와, 너무 안 뜬다. 예. 하, 갑니다. 가자 제발. 야, 이 정도면 막힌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야, 몇 번째인데 이거 지금 안 주네. 환장하겠다 진짜. <laughs> 어이가 없네. 이렇게 안 준다고? 한 캐릭이 한 건 아니지만 이게 지금 몇 번입니까 지금? 3, 2, 1. 이번엔 주겠지. 자신감 있게 고! 와, 야, 기분 좋게 오늘 성물한다고 기분 좋게 왔는데 이거 지금 이게 뭐야 이거 지금. 와, 심하네 이거. 야, 저 신화 줬다고 이거 막았네 계정들을. <laughs> 씨, 막은 거야 진짜. 야, 몇 번째인데 지금. 항상 가는데 갈게요. 또 가는데 가야지. 이건 운명이다. 옛날 전법을 써야겠다. 이거는 도저히 이거 뚫을 방법이 안 뚫리네 지금. 비둘기 한번 날리고. 그렇지. 옛날에 이래가지고 나스를 뽑았거든요. 아시면 아시겠지만. 의자 한 세 바퀴 돌고. 한 바퀴, 두 바퀴. <laughs> 이게 무슨 미신이냐 이게. <laughs> 세 바퀴 돌고 나오면 이거 계속 할 거죠. 계속합니다. 나오면. 자, 성물 지금 TJ 실패하면은 재물 주죠. 일단 재물 들어가고요. 자, 가능합니다. 재물이 엄청나게 들어갔어요 지금. 자, TJ 도전. 나가봤을 때 본캐만 나오면 됩니다. 그래도 본캐만 나오면 돼. 아, 이부창 선택 안 하고 싶은데 일단 선택하고. 그렇지. 본캐만 나오면 됩니다. 본캐만 제발. 자, 눌렀고요. 아, 제발. 본캐만. 하, 제발. 아, 야, 이거 안 뜰 수가. 아, 이거 제, 예? 니지 7년 경험에서 이건 안 나올 수가 없거든요 지금. 이거는 100%거든 지금. 제 예상으로라면. <laughs> 예상은 항상 빗나갑니다. 근데 갑니다. 지금 너무 다 실패해가지고 좀 그런데 재물 예상하고 3, 2, 본캐만 나오면 돼. 1. 제발! 제발!
개새끼야!
나 이거 지금, 아니 지금 <laughs> 자꾸 연금 생각하면 돼. 연금 자꾸, 생각. 야, 방송할 때 지금 얼마 전에 연금 저 하기 전에 그 다이아 모았다고 지금 좋아했는데. 아, 씨. 아, 3740, 3740, 3740, 3730. 아, 씨. 아, 씨. 왜 이렇게 됐냐 또. 아.
오시가 보인답니다. 오시가 보인다고 하시네요. 자, 장비 사고 나먹겠다. 갑니다. 성공 확률은 오시 룬소드 0.2%, 오시 지팡이 0.26%. 이것만 뽑으면은 전설 성물 필요 없습니다. 예, 이것만 나오면 됩니다. 갈게요. Let's go. 여기서 멈춰야 돼. <laughs> 여기서 멈춰야 돼. 최소한 더 이상 하지 마라. <laughs> 빨리 나와도 하지 마. 그냥 이걸로 끝내. 끝낼지 모르겠지만. 와, 오늘 이거 네, 한 10번 실패했는데 이걸 얻더라. 제발 부탁한다. 갑니다. 아, 지금 손뼈 부러진 것 같아요. 책상 너무 많이 쳐가지고 손이 아프네 지금. 갑니다. 3, 2, 1. 보라색! <laughs> 폭망인데 폭망했어. 아, 자, 컬렉션 갑시다. 컬렉션 갑시다. 자, 이 큰 그림이었습니다. 예. 컬렉션을 위한 큰 그림. 예. 데미지 1 올리려면은 저 지금 과금 많이 하신 분들 다이아가 얼마 들죠? 예? 만 다이아? 안 됩니다. 10만 다이아? 아, 10만은 오바고 5만 다이아? 5만 다이아, 5만 다이아. 한 2만 다이아 써야지 데미지를 올리지 않습니까? 저는 데미지를 올립니다. 그냥 큰 그림 본 거죠. 아, 그렇지, 그렇지. 이걸 본 거지. 아, 원데밀. 아, 씁쓸하네요. 자, 끝났고요. 아.